안녕하세요. 하린입니다. 오늘 온도파이낸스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. 현재 약 4.2%가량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코인이죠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알트코인들 다시 한 번 더 거래대금 엄청나게 쏠려주면서 지금 알트 시장의 불장 제대로 불어오신 거 다들 아실 텐데요. 지금 온도파이낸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약간 이 리플코인이나 아니면 도지코인에 비해서는 살짝 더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조만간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순식간에 급등 나와주게 되면 이 최소 4,000원 자리 넘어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요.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에 대한 이 내용과 그리고 온도파이낸스 과연 어디까지 상승 나올지에 대한 이 확실한 매도가 라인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같은 경우에는요. 제가 저희 홀더분들께 계속해서 이 1,100원, 이 1,100원 자리 아래에서 반드시 풀매수를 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지금 이 하락 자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들이 꾸준히 매집을 진행해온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. 이때 하락한다고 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라 꾸준히 매집을 진행해왔고, 그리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거래대금 쏠려주면서 상승이 연출이 돼주고 있는데, 사실 이 상승하는 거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적어요. 이 정도 거래량이면 지금 앞전의 거래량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아직까지 세력들이 물량을 그렇게 많이 풀지도 않았는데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급등 나와주게 되면 순식간에 거래량 터져주면서 엄청난 폭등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이런 구간에서 절대로 사고 팔고 반복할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금일 새벽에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인 폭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홀더분들께 100% 무료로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이 폭등 나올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100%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? 010-2143-3026으로 온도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오늘 새벽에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거래량 실려주면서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상승 추세가 여전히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. 이런 상승 같은 경우엔 보통의 새벽 시간대에 다시 한번 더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폭등 나올 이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지금에서부터라도 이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실시간으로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? 010-2143-3026으로 온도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가지고 빠르게 정보 받아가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번에 저 할인이 준비한 메가 종목 한 가지가 있습니다.
일단 이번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이번에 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여러 개 만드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턴 실제로 엄청나게 폭등 나올 코인들 존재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저희가 미리 준비해야 될 건 반드시 이 국내 증시에 미리 반영이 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 골라서 매집이 들어가 줘야 하는 건데요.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약 8,200억 가량의 입금 공시가 나온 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. 현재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최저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집을 시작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. 저희는 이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받아가서 이번에 이 수익 구간을 확실하게 만들어 가셔야 하는 건데 100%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반드시 물량 모아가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대응부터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정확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010-2143-3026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도 모든 분들께 해드릴 수는 없어요. 제가 실제로 실시간 대응을 한 분 한 분 직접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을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일상생활도 없어지고 잠을 잘 수조차도 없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딱 선착순 500분께만 확실하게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요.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셔서 수익 타점 자리 확실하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번호 010-2143-3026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.